안녕하십니까. 이천이십이 년 이월 이십일일 월요일입니다. Cofes 동반자 채널에서 오늘은 외신을 통해서 오랜만에 한국의 이일사급 잠수함 소식이 떴습니다. 이런 주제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밀매들이 이일사급 잠수함의 소식을 목말라 하고 있습니다. 모든 밀매들의 희망을 줬던 이일사급 잠수함이 좋지 않은 소식들이 계속 나오고, 결국은 이일사급 잠수함 한 척이 예인돼서 끌려 들어온 소식을 끝으로 이일사급 소식은 끊어졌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해군 소식을 전해주는 네이벌 뉴스에서 한국의 이일사급 잠수함 소식을 전했는데, 그 소식을 전한 사람은 바로 한국 사람입니다. 그 사람이 전한 소식에 의하면은 손원일, 윤봉길, 유관순 함이 인버터 모듈 케이블에 결함이 있는 걸 발견했다. 그런데 그 결함은 독일의 특허권이 걸려 있어서 한국서는 수리가 안 되고 독일에 보내져 가지고 수리를 해서 가지고 와야 된다. 이런 내용입니다. 그래서 해군은 수중 전력 공백으로 고민에 빠졌다. 이런 거죠. 이일사급 잠수함의 주요 임무 중에 하나가 북한의 장사정포 진지를 타격하는 잠대지 미사일을 발사하는 것인데, 그 전력에 공백이 생겨서 북한이 도발을 할 것이다. 이런 우려를 하고 있다는 겁니다. 걱정이 되는 그런 대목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물론 해군 잠수함만 북한의 장사정포 진지를 무력화시키는 임무를 갖고 있는 것은 아닙니다. 그런데 북한은 잠수함 척수로만은 미국 다음으로 아마 많을 겁니다. 물론 다 작은 그런 잠수정들이죠. 그래서 우리나라가 이공구급 아홉 척, 이일사급 아홉 척, 그 다음에 도산안창호급 아홉 척 이렇게 해가지고 스물일곱 척으로 북한의 잠수함을 막아야 되는데, 이미 이공구급은 여섯 척 체제로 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일사급이 굉장히 중요한 전력인데 이 전력이 지금 다 무력화가 돼 있는 겁니다. 그리고 도산안창호급은 지금 일 번 함만 작전 중에 있습니다. 이런 현실이니까 해군이 걱정을 안 할 수가 없는 겁니다. 그런데 제가 유심히 기사를 분석을 해봤더니 손원일, 윤봉길, 유관순 이렇게 잠수함 세 척의 결함이 발견됐다는 것인데, 여기서 유관순 함은 대우조선에서 건조를 한 겁니다. 그러니까 한국 해군의 발표를 볼 것 같으면은 이일사급 아홉 척 중에서 이 세 척이 분명하게 결함이 있어서 작전을 못하고 있다. 이런 겁니다. 그렇다면 나머지 여섯 척의 상태는 어떨까요? 이거를 제가 조사를 해봤었습니다. 현대에서 건조한 두 번째 함인 정지함은 다른 잠수함들이 고장이 너무 많아가지고 대신 작전을 뛰느냐고 혹사당해가지고 고장이 난 상태로 못 고치고 있습니다, 현재. 그리고 작년에 고장이 나서 예인됐던 잠수함은 삼 번함인 안중근함입니다. 이것만 확인해도 해군에서 발표한 세 척, 그리고 신문에서 보도됐던 고장난 잠수함의 내용이 다른 두 척 있는 걸 보면은 모두 다섯 척이 현재 작전 불능 상태에 있는 겁니다. 작년에 해군에서 발표하기를 안중근 함이 예인돼서 끌려왔을 때 이일사급 잠수함 모두를 중단을 시키고 전체 점검에 들어갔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나머지 네 척도 어딘가 고장이 지금 나 있는 겁니다. 빨리 고칠 수 있느냐 또는 없느냐, 이 정도가 남은 것 같습니다. 네이벌 뉴스를 통해서 오래간만에 접한 이일사급 잠수함의 상태가 비극적인 겁니다. 그러니까 해군의 이일사급 잠수함이 갖고 있는 주요 임무가 전부 무력화되어 있는 거죠. 그런데 왜 이렇게 됐느냐? 확인된 사실만 갖고 이야기를 한다면 해군에서 이일사급 잠수함을 건조할 때 방사청의 잠수함 사업 팀장이 잠수함 함장 출신이 아닌, 그리고 수상함 함장 출신도 아닌 보안사에 있던 사람을 앉힌 겁니다. 새로 건조하는 잠수함의 성격상 잠수함 함장 출신 대령급이 사업팀장을 맡는 게 상식적이죠. 그런데 이 사람이 하는 일이 현대에서 건조한 잠수함을 무조건 검사도 안 받고 해군에 넘기는 일이었다고 합니다. 이천십오 년자 보도로 확인했었던 내용인데, 이 사람이 바로 이일사급 잠수함의 위성통신 안테나가 결함이 있는 거를 시험도 해보지 않고 무조건 해군에 다 넘겼다는 겁니다. 그런데 방사청장은 누구였었냐면은 해군 중장 출신으로 예편을 해가지고 현대중공업의 상무로 재직 중인 사람을 방사청장에 앉혔던 겁니다. 이건 다 확인된 사실입니다. 많은 분들이 대우해양에서 건조한 이일사급 잠수함은 그래도 좀 덜하지 않겠냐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지만, 오늘 네이벌 뉴스를 볼 것 같으면 대우해양에서 건조한 이일사급 유관순 함도 결함이 있다, 이런 보도를 봤을 때는 해군에서 발표하지 않고 있는 나머지 네 척의 잠수함도 다 결함을 안고 작전 불능 상태에 있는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을 안 해볼 수가 없는 겁니다. 정말 나라를 사랑하고 군대를 아꼈던 밀매의 한 사람으로서 해군의 이일사급 잠수함만 생각하면은 잠을 이룰 수가 없습니다. 제가 해군의 이일사급 잠수함에 대한 조사를 계속하고 있는데, 자료가 완성되면은 해군 관계자와 현대중공업 그리고 방사청 등 관계자들을 상대로 이일사급 잠수함의 전력을 정상화시킬 수 있도록 법적인 요청을 할 예정으로 있습니다. 많은 밀매들의 기대를 저버린 이일사급 건조 사업, 오랜만에 외신을 통해서 소식을 전해드리면서 오늘 이야기를 마치고자 합니다. 구독을 꼭 해주시고 좋아요와 알림 설정을 부탁드리면서 이야기를 들어주셔서 감사드립니다.